밀을 조금만 심어 보려고 밭 좀 한치만 만들었는데 모자라면 더 깔고 되고, 많지 않으니까 골에다가 이게 너무 느슨하게 뿌리니까 잘 안 올라오더라고요. 약간 달게 밀식으로 뿌려가지고. 새들이 벌써 와서 저 밥을 우리 머위 뿌리고 있다 짹짹짹짹 해대는데, 새들이 먹고 남을 만큼 뿌려야 남는 게 올라오기 때문에 좀 많이씩 뿌려야 돼요. 눈에 확 들어오게 이렇게 뿌렸는데, 대충 뿌려도 되는데 얘들도 대충 뿌렸는지 정성들이 뿌렸는지 알더라고요. 대충 뿌려도 올라오기는 잘 올라오는데 잘 열매가 실하지가 않아요. 대충 뿌리면. 그래도 나름대로 정성스럽게 뿌려야 열매가 실하더라고. 그래서 대충 안 뿌리고 나름대로 열심히 정성을 쏟고 있어요. 밭이 모자라서 요만치 들어갔는데 두 골 되니까 이거 하나 하면 여기까지 다 될 것 같아요. 이거 만드는 만큼 밭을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요거 좀 덮어 놓고요. 뿌린 거는 원래 전에는 깍지, 갈치나 이런 걸로 슬슬 덮었는데, 그러니까 좀 너무 많이 묻히더라고요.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덮을게요. 손으로 덮어도 잘 올라와요.
요거만 심고 두 대인데 이게 남더라도 요거만 하고 아래는 이제 또 다른 거 심어야 되니까 일단 여기까지만 할 생각이에요. 두 대 가지고 요 아래 두 그름, 세 그루구나. 세 그름 아니고요. 저 위로 심었는데.